세계에는 세 개의 군사 초강대국이 있습니다. 그중 두 나라는 수십 년 동안 군사 초강대국의 지위를 유지해 왔습니다. 미국과 러시아는 냉전 시절부터 가장 강력한 군사 국가의 자리를 놓고 서로 경쟁해 왔으며 그 전쟁이 끝난 이후로도 거의 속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면서 중국이 세 번째 강국으로 떠올랐고 어쩌면 러시아만큼이나 미국에 맞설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나라가 서로 어떻게 비교될까요? 미국 군대가 중국, 러시아보다 얼마나 강한지 살펴보며 답하겠습니다. 우리는 군사력 강화부터 시작했습니다. 다른 모든 부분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이게 꼭 필요합니다. 예산. 한 나라가 큰 돈을 쓰지 않으면 군사 강국이 될 수 없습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 모두 연간 수천억 달러에 달하는 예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처음처럼 명확하지 않습니다. 연간 순수 달러 지출 측면에서 보면 미국이 이 세 나라 중에서 확실한 일 위입니다. 디펜스 이십사에 따르면 미국은 매년 군사비로 무려 팔천구백이십육억 달러를 지출한다고 합니다. 해가 지날수록 미국은 일조 달러라는 이정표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팔천구백억 달러가 넘는 금액도 충분히 엄청난 숫자인데 말이죠. 이 금액은 한 나라가 일 년간 군대에 쓴 최대 금액이며 러시아와 중국도 따라오지 못합니다. 중국의 군사 예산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얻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중국이 군사에 얼마를 투입하는지에 대해 비밀스럽게 굴기 때문이죠. 하지만 베이징은 한 해에 군대에 십칠조 위안, 즉 이천사백오십억 달러를 쓴 적이 있습니다. 중국이 그만큼 지출하는 지금 그 수치가 줄어들진 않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 골든돔 프로젝트와 여러 극초음속 무기 투자로 입증된 것처럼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미사일 기지 중 하나를 건설하는 데 예산의 상당 부분을 쓰는 반면 중국은 해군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은 미국보다 더 나은 함선을 만들진 않지만 더 많이 건조해 함정 수로는 세계 최대 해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국 해군은 영상 후반에 다시 다룹니다. 먼저 러시아의 지출도 막대해서 백삼십오조 루블 약 천사백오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 지출은 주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이 러시아의 재정을 잠식함에 따라 러시아가 군사비 지출을 줄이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드론과 군인 급여, 특히 군인들은 평균 러시아 급여의 세 배가 넘는 돈을 받고 있는데 이것이 이러한 지출의 요인입니다. 그럼 미국이 확실한 승자인가요? 미국이 달러로 더 많이 지출하긴 해도 그렇게 간단하진 않습니다. 이 숫자들은 구매력 평가, 즉 피피피를 고려하지 않은 것입니다. 피피피는 각국 통화의 구매력을 비교하는 경제적 도구로 인베스토피디아에서는 이를 공통상품 바구니를 사용해 비교한다고 설명합니다.
이것은 환율이 한 나라가 지출하는 돈의 실제 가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잠재적으로 더 낮은 국내 물가와 함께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실제로 예산이 더 많습니다. 예를 들어 구매력 평가, 구매력 평가를 고려하면 러시아가 매년 지출하는 약 천사백오십억 달러는 실제로 구매력 평가를 감안할 때 사천육백이십억 달러에 해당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미국 연간 지출의 절반을 조금 넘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러시아가 미국에 비해 지출하는 돈으로 훨씬 더 많은 것을 얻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라고 경제정책연구센터, 경제정책연구센터는 밝혔습니다. 중국 역시 공식적으로 발표된 수치보다 훨씬 더 큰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현재 자료에 따르면 중국의 군사 지출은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오천사백십억 달러로 추정되며 이는 미국 지출의 오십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중국 장비 수준은 미국의 사십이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씨이피아이는 밝혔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추세를 비교해보면 미국은 최근 몇 년 동안 중국과 맞먹는 수준을 유지해왔지만 훨씬 더 높은 국방 부담을 치른 대가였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국영 방위 산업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민간 기업들이 무기를 생산하고 미국은 이를 구입하며 여기에 군인들의 더 높은 임금까지 합쳐집니다. 미국은 보통 러시아나 중국보다 동일한 장비 한 대를 구매하는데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하게 됩니다. 미국이 여전히 훨씬 더 많이 지출하지만 그 차이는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분야에서는 미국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기 전에 오늘 영상의 스폰서 프라이빗 인터넷 액세스에 감사드립니다. 프라이빗 인터넷 액세스, 전 세계 삼천만 명이 넘는 사용자가 신뢰하는 세계에서 가장 투명한 브이피엔 제공업체로 프라이빗 인터넷 액세스는 온라인 프라이버시 분야의 선두주자입니다. 보호되지 않은 기기로 인터넷을 사용할 때마다 여러분은 많은 정보를 외부로 전송하게 되고 이는 여러 다양한 기관들이 볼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 접속 전 브이피엔은 아이피 주소를 숨기고 인터넷 연결을 암호화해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 네트워크 관리자, 정부 감시로부터 데이터를 보호합니다. 웹서핑은 단체 채팅방에서 비밀 메시지를 보내는 것과 비슷합니다. 피아이를 사용하면 활동이 암호화된 터널에서 안전하게 보호되어 모두가 무엇을 하는지 볼 수 없습니다. 무기록 정책은 여러 차례 법정에서 입증되었고 세계적인 회계법인인 딜로이트가 실시한 독립적인 감사에서도 검증되었습니다. 보안 그 이상으로 피아이는 해외여행 중이든 단순히 해당 지역에서 이용할 수 없는 콘텐츠에 접근하려고 하든 진정한 온라인 자유를 제공합니다. 피아이는 구십일 개국과 미국 오십 개 주의 서버를 갖추고 있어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또한 피아이 파일 공유를 지원하고 모든 주요 스트리밍 서비스와 호환되어 어디서든 더 많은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저는 게임할 때 피아이에이로 현지 서버에 접속해 지연 시간을 줄입니다. 또한 넷플릭스, 훌루 등 다양한 플랫폼의 지역 제한 콘텐츠 해제에도 매우 유용합니다.
피아이에이는 윈도우, 맥 운영체제 리눅스, 이 운영체제 안드로이드 등 모든 주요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구독만으로도 무제한 기기를 동시에 보호할 수 있어 여러분의 모든 디지털 생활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피아브이피엔 닷 컴에 접속하세요. 슬래시 The Military Show 설명란 링크로 Private Internet Access를 팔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이백삼 에 이용하세요. 한 달에. 게다가 추가로 네 개월을 완전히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직 고민 중이시라면 삼십 일 환불 보장도 제공하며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 고객 지원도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Private Internet Access를 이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프라이버시는 소중합니다. 피아이에이와 함께라면 안심하세요. 하지만 탱크는요, 방어는 어떻게 하죠? 이십사는 프랑스 국제관계연구소 Institut Français des Relations Internationales 의 말을 인용해 전차전이 미국이 뒤처지는 분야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아이에프리에 따르면 미국은 사천백사십 대의 전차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중국의 사천칠백 대 나 러시아가 전쟁에 투입한 오천육백삼십 대와 비교하면 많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없었다면 러시아가 전차에서 더 큰 우위였을 겁니다. 우크라이나 재무부는 블라디미르 푸틴이 침공을 시작한 이후로 일만 천삼백 대가 넘는 러시아 전차가 우크라이나에서 파괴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러시아의 전차 비축량은 과거에 수만 대에 달했기 때문에 오천육백삼십 대는 그에 비하면 적은 숫자입니다. 제조 문제도 러시아를 괴롭히고 있는데 러시아 내 전차 생산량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유로마이단 프레스는 러시아가 소련 시절의 비축분을 소진했으며 러시아 최대의 전차 제조업체가 대규모 해고를 단행했다고 지적합니다. 해당 제조업체는 티 칠십이 비 삼와 티 구십 엠 전차를 생산하는데 이 중 티 구십 엠은 러시아에서 가장 현대적인 주력 전차입니다. 그 업체는 푸틴의 생산 할당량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중국은 러시아만큼 전차에 큰 비중을 두지는 않지만 여전히 대량으로 전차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국가이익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은 품질보다 양을 더 중시합니다. 이 매체는 중국의 대부분 전차가 이미 노후화되었으며 타입 오십구와 타입 육십구 전차는 천구백오십 년대에 제작된 러시아 티 오십사를 직접 복제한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중국의 타입 구십구 전차는 견고하다고 평가되지만 실제 전투 경험과 수출 사례가 없어 성능이 확실히 입증되진 않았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미국은 순수 전차 전투에서는 세 번째를 차지합니다. 이 세 나라 사이에 잠재적인 전쟁이 벌어진다면 그 상황도 고려해야 합니다. 러시아나 중국이 미국에 도달하려면 러시아는 대서양을 건너거나 철저히 방어되는 알래스카의 요충지를 뚫어야 하고 중국은 태평양을 건너야 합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전차들은 미국에 도달하기 전에 많은 바다를 건너야 합니다. 즉, 미국이 오로지 지상전만 벌이지 않는 한 그들의 수적 우위가 큰 의미를 갖지 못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은 명백한 승자이므로 그렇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다음 항목인 전투기 부문에서 미국은 삼천육십팔 대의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의 이천이백이십 대, 러시아의 천오십이 대와 비교해 훨씬 앞서 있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해당 매체는 전투기의 의미를 명확히 설명합니다. 이 숫자들은 아마도 현역 전투기, 폭격기, 공격기, 그리고 공격 헬리콥터를 모두 포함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투기가 더 멀리, 더 오래 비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공중급유기와 같은 지원 항공기는 또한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병력 수송기와 유사한 항공기도 마찬가지로 포함되어 있지 않으며 적어도 이런 부문에서는 미국이 역시 가장 앞서 있습니다. 이는 군사정보 집계 사이트인 글로벌 파이어파워, 글로벌 파이어파워에 따른 것입니다. 장거리 공중작전의 필수적인 공중급유기 비교로 계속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중국은 이런 지원 항공기를 단 열 대만 보유하고 있는 반면 러시아는 십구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훨씬 앞서 있습니다. 미국은 육백오 대의 공중급유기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만 봐도 이 삼자 대결에서 미국의 전략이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 공중에 올라가서 그곳에 머물며 상대를 맹폭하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러시아나 중국보다 전반적으로 더 높은 품질을 가진 전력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자국의 최신 전투기인 수호이 오십칠, 이 미국의 에프 이십이 나 에프 삼십오와 맞설 수 있는 오 세대 전투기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워리어 메이븐에 따르면 러시아 전투기는 속도에서 미국 전투기보다 뒤처진다고 합니다. 수호이 오십칠 최고 속도는 마하 이로 에프 이십이의 마하 이십오보다 낮습니다. 스텔스 성능에서 수호이 오십칠 이 에프 삼십오와 비슷하다고 하지만 실제로 러시아 전투기는 이에 미치지 못합니다. 에비에이션 긱 클럽에 따르면 레이더가 수호이 오십칠을 탐지할 수 있는 거리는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에 비해 여섯 배에서 열 배 더 깁니다. 즉, 수호이 오십칠은 레이더에 더 빨리, 더 크게 잡힙니다. 그건 스텔스 전투기로서 이상적이지 않습니다. 중국 전투기는 낮은 제작 품질로 미국 전투기보다 뒤처집니다. 국가안보저널에 기고한 루벤 존슨은 삼십 년 넘게 전투기를 연구해온 항공 전문가라고 주장하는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중국의 제이아이 십은 중국 최초의 오 세대 전투기로 홍보되고 있지만 미국의 오 세대 전투기들과는 맞먹지 못합니다. 제이 십은 여러 문제로 거의 쓸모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존슨에 따르면 제이아이 십은 조악한 마감으로 인해 스텔스 성능이 저하되고 폭탄을 내부에 탑재할 수 없어 임무 수행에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이십의 가장 큰 치명적 결함은 문화적 부분입니다. 중국 조종사들은 지상에서 세밀하게 통제받으며 전장 공간을 관리할 자율성이 부족합니다. 반면 에프 삼십오 조종사들은 그런 문화로 훈련받고 있습니다. 중국의 약점이 품질인 만큼 전투기 분야에서 품질이 중국의 강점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전투기 수와 품질 면에서 모두 명백한 승자입니다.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전투기들 말이죠. 미국의 오 세대 전투기는 중국, 러시아 동급보다 훨씬 앞섭니다. 그리고 그 두 나라가 다섯 세대에서 어떻게 경쟁할지 고민하는 동안 미국은 이미 육 세대 전투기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프 사십칠로 알려진 엔지에이디는 빠르고 스텔스 성능이 뛰어나며 여러 대의 무인 항공기들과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 엄청난 위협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하늘을 장악하고 있는데 바다는 어떨까요? 이것도 처음 숫자만 보면 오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미국이 겉보기보다 더 강하고 러시아와 중국이 더 약한 경우입니다. 예산에선 달랐습니다. 디펜스 이십사가 일류 함정이라고 부르는 기준으로 보면 미국이 확실히 우위에 있습니다. 이 함정에는 구축함, 순양함, 항공모함이 포함되며 미국은 총 백십삼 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백 척으로 크게 뒤지지 않으며 러시아는 삼십사 척으로 뒤처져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전체 함정 수로 보면 중국 해군이 미국 해군보다 더 많습니다. 글로벌 파이어파워에 따르면 중국은 총 칠백오십사 척의 함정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미국의 사백사십 척보다 훨씬 많은 수치입니다. 러시아는 한참 뒤처진 삼 위입니다. 러시아 일 급 함정 은 수준이 낮고 해군 자산도 사백십구 개뿐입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가 증명했듯이 러시아의 함정들은 드론과 미사일에 취약합니다. 한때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흑해 함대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가 그중 삼분의 일을 파괴하면서 더 이상 위협이 되지 못했습니다. 중국과 미국 이야기로 돌아가면 베이징이 워싱턴보다 더 많은 함정을 가진 것은 유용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요소가 빠졌습니다. 배수량, 즉 한 해군이 총 얼마나 많은 톤의 물을 밀어낼 수 있는지가 그 해군의 효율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배수량이 높을수록 함선이 더 크고 강력해집니다. 미국은 중국보다 삼백 척 이상 적은 함선을 보유하고 있을 수 있지만 총 배수량은 사천백육십삼만 톤으로 훨씬 더 많습니다. 미국의 더 작은 함대가 천이백만 톤이 넘는 물을 밀어내는데 이는 중국의 더 크다고 여겨지는 함대보다 많은 수치입니다. 미국의 강력한 구축함과 순양함 앞에서는 많은 초계함과 소형 함정이 모인 대규모 함대도 무너집니다. 러시아 해군은 사백십구 척의 함정으로 일억 이천육백만 톤을 겨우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러시아는 이제 항공모함도 없습니다. 러시아가 보유했던 유일한 항공모함인 아드미랄 쿠즈네초프는 존재 내내 각종 문제에 시달렸습니다. 이제 그 항공모함이 폐기되어 러시아 항공 전력에도 영향이 있습니다. 러시아가 전투기를 대서양 건너로 보낼 수 없다면 그 전투기를 이용해 미국을 공격할 수도 없습니다. 사실 어차피 그렇게 할 수도 없었겠지만요. 스트레인의 결정으로 미국 항공모함의 캐터펄트 대신 스키점프 램프를 사용해 항공기를 이륙시키면서 아드미랄 쿠즈네초프는 항상 한계가 있었습니다. 항공 전력 투사 측면에서 스키점프 램프는 더 가벼운 항공기만 사용하게 합니다. 전투기에는 괜찮지만 더 크고 무거운 폭격기나 정찰기는 이전에도 불가능했고 러시아가 바다와 대양을 건너 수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제 미국은 중국보다 함정수는 적을 수 있지만 그 함정들은 더 강력하고 더 강한 타격을 가할 수 있으며 미국이 더 많은 항공 전력을 수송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러시아와 중국 모두 미국에 큰 도전을 주는 분야가 하나 있습니다. Personnel Defense 이십사에 따르면 중국은 이백만 명이 넘는 직업 군인과 오십일만 명의 예비군을 보유하고 있어 세 나라 중 가장 큰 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는 비교적 비슷한 수준인데 미국은 현역 군인이 더 많고 러시아는 예비군이 더 많습니다. 미국은 백삼십만 명의 현역 군인과 팔십만 명의 예비군을 보유해 총 이백십만 명에 달합니다. 러시아는 백삼십만 명의 현역과 이백만 예비군 등 총 삼백삼십만 명의 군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 나라는 모두 대규모 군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월드 오미터스에 따르면 중국은 이를 강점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료에 따르면 중국은 십사억 천육백만 명, 이 넘는 인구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이고 미국은 세계 순위에서 세 번째이지만 삼억 사천칠백이십만 명으로 여전히 중국보다 십억 명 이상 적습니다. 러시아는 전쟁에서 순수한 인력에 의존해온 역사에도 불구하고 훨씬 뒤처져 있습니다. 러시아는 인구 기준으로 세계 구 위이며 천사백삼십구만 명입니다. 인구만으로 전쟁에서 승리한다면 중국이 이길 것입니다. 중국의 군대는 더 크고 미국보다 인구가 네 배 이상 많으며 러시아보다 거의 십 배에 달합니다. 하지만 이 비교에서 자주 그랬듯이 여기에도 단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서는 꽤 중요합니다. 작지만 잘 훈련된 군대는 더 크고 경험 없는 군대와도 강하게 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모든 분야에서 가지고 있는 우수한 장비까지 더하면 인원 부족 문제는 훨씬 덜 중요해집니다. 중국 군대는 이백만 명이 넘는 병력으로 위협적이지만 실전 경험은 없습니다. 호주 전략정책연구소는 중국이 실제적인 측면에서 전혀 검증되지 않았다고 지적하는데 이는 미국이나 러시아와 맞설 때 심각한 약점이 됩니다.
미국은 이십일 세기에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서 교전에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나토 임무와 소규모 작전에도 관여해왔습니다. 러시아 군인들은 물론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수년간의 실전 경험을 쌓았습니다. 중국은 인력 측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더 큰 물음표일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경우 직접적인 전장 경험이 있다고 해도 지도자들이 그저 병사들을 소모품처럼 내모는 것 외에는 별다른 일을 하지 않는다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많은 유능한 병사를 잃었으며 이들을 대체할 병사도 제대로 훈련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쟁연구소 Institute for the Study of War의 표현을 빌리자면 Institute for the Study of War는 이러한 현상을 여러 차례 관찰해 왔습니다. 러시아 신병들이 우크라이나 배치 전 한 달만 훈련받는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한된 훈련은 신병들의 전투 능력과 러시아군이 복잡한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전반적인 역량을 제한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러시아 군대는 훈련 부족과 우크라이나에서 한 가지 전투만 경험한 신병들로 가득합니다. 미군은 중국이 갖고 있지 않은 경험과 훨씬 더 심도 있는 훈련, 그리고 더 나은 장비를 결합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미국은 중국이나 러시아보다 군대가 작고 중국보다 군대 확장 잠재력도 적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 영상에서 반복되는 주제인 양보다 질 또는 양을 포함한 질로 여전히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군사 강국 간의 경쟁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숫자만이 아닙니다. 그 숫자를 어디에 배치할 수 있는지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미국은 이 부분에서 러시아와 중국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전 세계 수백 개의 군사기지를 운영하고 있고 그 모든 기지에는 병력과 장비가 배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디펜스 이십사에 따르면 해외 기지 재배치 및 폐쇄연합 Overseas Base Realignment and Closure 은 미국이 여든 개국에 걸쳐 칠백오십 개에서 팔백 개 사이의 군사기지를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일본, 폴란드 등 기지도 포함되어 미국은 러시아나 중국으로 병력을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아르메니아와 몰도바와 같은 국가에 약 열두 개의 군사 기지와 시설을 보유하고 있지만 이들 기지는 작전 기능뿐만 아니라 훈련 기능도 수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지부티에 공식적으로 하나의 군사 기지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지부티에는 미국도 캠프 르모니에라는 기지를 두고 있습니다. 미국은 전 세계적으로 군사력 투사 능력이 가장 뛰어나며 수백 개의 기지로 어디든 신속히 병력 배치가 가능합니다. 깨닫기 전엔 그게 중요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미국이 대규모 병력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러시아와 중국을 여러 각도에서 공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미 언급했듯이 러시아와 중국이 도달하려면 바다를 건너야 하는 영토입니다.
러시아 극동과 미국 알래스카주를 가르는 베링 해협조차도 러시아가 직접 침공할 때 좋은 선택지는 아닙니다. 해협의 가장 좁은 곳은 오십오 마일, 약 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러시아의 침공군을 비교적 적은 위험으로 경멸할 수 있는 좋은 병목 지점이 될 뿐입니다. 게다가 러시아 극동 지역과 알래스카 모두 매우 춥고 얼어붙을 정도로 차갑습니다. 러시아가 해협을 건널 수 있다고 해도 그 지역을 통한 미국에 대한 지상 공격은 너무나도 위험한 생각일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분쟁을 끝낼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핵탄두입니다. 군비통제협회에 따르면 러시아와 미국은 핵무기 분야에서 거의 비슷한 수준이지만 러시아가 약간 앞서 있습니다. 러시아는 핵무기 오천오백팔십 개, 미국은 오천이백이십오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육백 개의 핵탄두를 보유해 뒤처졌지만 빠르게 따라잡고 있습니다. 가디언즈는 중국이 매년 약 백 개의 핵탄두를 비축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 속도라면 중국이 미국과 러시아를 따라잡으려면 여전히 사십오 년에서 오십 년이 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점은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이 세 나라 중 한 곳이 전쟁에서 핵무기를 쓰면 나머지 두 나라도 즉시 따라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나라 중 어느 나라가 가장 강한지 말하지 않을 것이고 대부분의 사람들도 언급하지 않을 것입니다. 상호 확증 파괴라는 개념이 현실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재래식 전쟁으로 돌아가 보면 미국은 전차 수나 병력 같은 분야에서도 사실상 모든 부문에서 최상위에 있습니다. 미국이 뒤처진다는 몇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와 중국의 우위는 서류상만큼 인상적이지 않습니다. 미국은 육지, 바다, 하늘에서 중국과 러시아를 능가합니다. 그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미국의 자기만족입니다. 중국에 관해서는 겉보기만큼 강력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이 영상에서 우리가 논의한 중국 군대의 문제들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중국 군대의 약점을 여실히 드러냈으며 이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세계 최강 군사력에 대한 더 많은 분석을 위해 더 밀리터리 쇼를 꼭 구독해주세요.